네, 안녕하세요. 신박사 유사였습니다. 2023년 4월 23일 신박사의 다음 주 전략 시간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주말 포근한 날씨였죠. 굉장히 따뜻하고 푸근한 날씨였고, 증시는 이제 지난 한 주간 좀 조정의 흐름을 좀 보여줬는데요. 한국 증시가 좀 유독 좀 조정을 받는 흐름이었죠. 다른 아시아권 증시 내지는 또 미국 증시는 큰 조정 내지는 그런 흐름은 아니었습니다. 금요일 날 이제 미국장 마감도 그냥 보합 정도 마무리가 됐고요. 일단 2차전지 업종이 다소 큰 조정을 받다 보니 한국 증시의 어떤 조정으로 좀 이어졌던 것 같고, 오늘 좀 같이 이야기할 부분은요. 메이저가 팔 때와 대중 투자자가 살 때 당신은 어디에서 사는가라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면서 시장도 한번 다음 주 전략도 한번 같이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금요일날 미국장 마감부터 해보도록 하죠. 미국장은 나스닥이 0.1% 정도 올랐고 다우랑 S&P도 그냥 강보합 보합이에요. 예, 큰 움직임이 없었고, 유럽 같은 경우도 이제 강보합 정도. 예, 은행 쪽은 조금 약세였지만 어쨌든 은행주도 요때 이제 좀 말씀드렸듯이 장기 이평선 부근의 지지력을 두 번 연속 받으면서 이제 턴을 할 가능성이 좀 높은 부분들, 이제 최악의 어떤 악재가 나왔을 때 이렇게 바닥 신호가 나오는 부분들이 결국 이제 추세 전환을 말해주는 포인트였다. 결국 이제 우리가 언론 기사로서 보게 되는 사안은 결국 진행되고 있었던, 어떤 이제 종목들이 이미 다 진행되고 나서 끝마무리에 이제 가장 이제 결판이 날 수 있는 그런 국면에서 언론의 가장 큰 포화와 이제 노출이 되는데요. 요 CS 크레디트 스위스 같은 경우도 이제 다른 이제 기업이 이제 인수됐죠. 결국은 진행형이었다는 거예요. 예, 진행형이고 마무리되는 국면에서 언론 노출되면서 이제 많은 투자들이 야 이제 큰일 났다, 예, 이런 인식 가지면서 전체 시장에 대한 어떤 부정적인 인식과 주식을 팔 때 이제 턴을 하는 그런 움직임들을 보였던 겁니다. 예, 이런 것들이 이제 싹 다 이제 사라져 버리니 결국은 유로스톡스 은행 지수도 반전되는 흐름을 보였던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결국 이제 우리가 메이저가 살 때, 대중이 살 때 이런 어떤 생각들을 할 필요가 있고요. 그런 부분에서 지금 2차전지 업종이든 또 코스닥의 어떤 상승과 조정 국면에서 누가 어떤 주식을 많이 들고 있고 누가 팔고 있는가를 우리가 조금 이제 입체적으로 봐야 된다고 표현해야 될까요? 어쨌든 그래서 우리가 뭐 관심 있고 가지고 있는, 그리고 주변에서 막 얘기하는 그런 것들의 중심으로 이제 관심을 가지고 매수를 고려한다든지 그런 타이밍에 이제 매수를 고려하는 게 가장 문제죠. 예, 그래서 어쨌든 이 대중이 매수하고 대중이 파는 국면에서의 어떤 그 패턴화된 부분은 증시의 원리라서요. 그 바뀔 수는 없는데, 뭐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깨달으시기를 이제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죠. 사실상 이제 우리가 많은 투자들이 뛰어들어서 고점을 형성하는 건 바뀔 수 없는 이 증시의 어떤 뭐 당연히 이제 작동 원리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걸 바꾼다는 개념으로 접근하면 안 되고, 우리는 그걸 인식하고 다르게 행동하는, 다르게 바라보는 그게 필요합니다. 최근에 이제 2차전지 업종에 대해서도 그 말씀을 드린 게 일단은 뭐 그거 한번 체크드리죠. 2차전지 업종에 대한 부분도 결국은 이거 이제 업종 지수 차트죠. 예, 지금 이게 얼마나 이렇게 왔습니까? 예, 제가 이제 선을 이렇게 그어놨잖아요. 예, 빨간색 선, 이렇게 빨간색 선에서 이제 이게 고점 부분, 이제 고점이죠. 그리고 이게 저점을 계속 낮추는 부분으로 작년부터, 저점을 계속 높이는 부분으로 이렇게 지속적인 2차전지 업종에 대해서는 지수가 이제 계속 빠지고 있는 이렇게 과정에서도 이쪽 업종의 종목들만은 수급이 계속 들어오는 과정이 있었고, 작년 말에 이렇게 좀 양도세 회피라든지 말도 안 되는 전기차 수요 감소 뭐 이런 것들로, 뭐 언론을 호도하면서 사람들이 막 팔 때, 그리고 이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가장 증폭돼 있던 시점이었죠. 야, 내년도 뭐 경기 침체 온다는데 주식을 다 팔아버려야 된다라는 그런 어떤 언론 기사들이 많았잖아요. 뭐 증시 초토화된다고 이제 주장하는 전문가도 굉장히 많았잖아요. 예, 뭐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은 같이 한번 저랑 경험을 하신 거잖아요. 뭐 그런 가운데서 결국 이제 2차전지 종목을 이때 사야 돼요. 예, 이때 이제 이럴 때 이제 사는 거죠. 예, 계속적으로 이제 사서 이제 이 올라오는 과정에서도, 이렇게 올라오는 과정에서도 보세요. 갑자기 급락 나오고 갑자기 급락 나오고 이런 것들이 있었잖아요. 예, 여기 장기 평선 뚫고 올라가다가 고꾸라지고, 예, 이런 것들이 이제 뭐 계속 이제 반복되잖아요. 우리가 지금 지나온 어떤 과정이지만 이 하루하루는 우리가 이번 주 겪었던 어떤 패턴들, 이런 패턴들, 이런 것들이 무수히 이제 모이면서 여기까지 온 거죠. 예, 그래서 보시면 이제 어디서 대중투자들은 가장 많이 샀겠어요? 대중투자들은 여기서 가장 많이 샀겠죠. 예. 그래서 이제 대중 투자들의 평균 매수 단가는 뭐 거진 이제 신고가 부근 요런 근방에 있을 겁니다. 종목마다. 그리고 이제 외국인과 기관 비롯한 큰 손들, 메이저들의 이제 평균 단가는 한 이 정도 있겠죠. 예, 이 정도. 예. 그러니까 뭐 얼마든 상관없이 뭔가 좀, 이게 이제 2차전지 너무 이제 과도하게 올랐네, 과열됐네, 시장이 조금 이제, 둔화되겠네, 뭐 이런 어떤 조짐들이 좀 보인다. 그러면 뭐 이 평균 매수 단가가 이 정도 수준인 메이저 수급들은 그냥 팔면 돼요. 가격 상관없이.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고점 부근에서 올라가다가 확 이렇게 갑자기 떨어지죠. 예. 이게 뭐 개미털기 이런 게 아니라, 예, 판 거예요. 예. 이런 것들은 판 겁니다. 예. 메이저 측이. 그러다가 이제 점진적으로 또 개인들 매수하고 이렇게 하면서 하다가 팍 이러죠. 판 거예요. 예. 차익 실현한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의 어떤 흐름들은 분산 단계라고 보면 돼요. 업종 전체에 대한 어떤 이제 분위기, 예, 업종 단계 어떤 단계로 넘어갈 때는 이제 고점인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이제 분산 단계에서는 고점을 다시 또 갱신하기도 하고 이렇게. 예, 그래서 대중투자들이 이제 살 수 있는 어떤 흐름들이 전개되고 또 이제 호재가 나오게 되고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오면서 결국 이제 대중투자들의 매수 평균 단가 계속 이제 올리고 그러면 이제 못 팔죠. 왜냐면 마이너스로 돼 있는데 어떻게 팔겠어요? 대중투자의 인식은 마이너스 때문에 이제 못 파는 어떤 개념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다 이제 약간 총알바지 어떤 개념, 예, 표현하자면 그런 개념으로 이제 되는 거죠. 이게 이제 바뀌지 않는 거를 우리가 저랑 이제 이 유튜브 제가 영상을 올린 게 2020년도 5월부터니까요. 요때부터니까요. 뭐 계속 봤잖아요. 같이. 네, 이런 구간에서 뭐 네이버, 카카오부터 해가지고 이제 셀트리온 그룹주들, 뭐 많은 바이오 이제 기업들. 예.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그리고 여기 메타버스 관련된 기업들을 뭐 엄청나게 이제 또 폭등했던 그런 것들, NFT라든지 막 기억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국면을 이제 지나고 지금 이제 완연하게 이제 코스피 지수 차트를 보면 완연하게 이제 바닥을 지난 형태로 만들어지고 이제 장기평선을 위로 뚫고 올라왔습니다. 뭐 이런 국면으로 이제 전개됐다는 거는 우리가 시장에 대한 전체적인 어떤 부정적인 인식을 지우고 이제는 어떤 포트폴리오를 가지고서 수익을 낼 것인가에 좀 이제 무게추를 두고 접근하는 게 당연히 필요했죠. 그래서 제가 이제 매일마다 복귀한 게 이런 것들을 다른 사람보다는 미리 일찍 포착하기 위함이고 그런 것들을 꾸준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국면에서 사람들이 제일 많이 들어오겠죠. 매수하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변동성이 발생하면 굉장히 불안하고 초조해집니다. 하지만 이런 국면에서 매수를 했던 사람들은 그렇게까지 불안하진 않아요. 이익 난 거, 아 그래 뭐 플러스 한 70% 난 거, 뭐 플러스 50%에 뭐 이익 실현하지, 뭐 이런 개념으로. 그러니까 매도는 욕심의 크기, 예, 나의 어떤 욕심과 심리 이런 부분에 통제를 받고 영향을 받는 게 이런 거예요. 예. 이익 실현도 뭐 70%까지 고점을 받는데, 야, 뭐 그 고점이 이제 원금처럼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니까 결국은 플러스 50%인데도 못 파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잖아요. 예, 그 크기를 내려놓으면 지금과 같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증시의 어떤 메커니즘에 대한 이해도를 가지고서 증시와 경험적으로 체득된다면 사실 많은 대중 투자들이 뛰어드는 지점에서 무리하게 투자하지는 않겠죠. 코스닥 지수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이거는 변동성이 더 과대하죠. 예. 그래서 여기 이제 코로나 때 급등한 이후로 지수 한 2배 정도 급등한 이후로 이제 그래도 코스피보다는 고점을 늦게 찍었는데요. 뭐 그 이유가 이제 뭐 메타버스 NFT 게임 관련주들이 2021년도 하반기에 증시를 주도하면서 코스닥에 그런 기업이 많이 몰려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고점에 대한 경신은 하지 못했지만 고점 권역에서 여러 번의 파동을 그리면서 또 다른 종목들을 매도할 수 있는 기회를 또 큰 손이나 메이저 측에게 주었죠. 그대로 이제 역배열로 빠졌고, 이게 이제 증시가 나락으로 가는 패턴이라면 이 장기 평선을 여기서 저항받고 이렇게 떨어져야 돼요. 근데 이게 뚫고 올라갔어요. 이 시점부터는 증시가 추세가 바뀌었다고 판단하는 게 맞습니다. 저점을 높였고, 그래서 보시면 이제 코스피도 마찬가지로 이게 나락으로 가는데 여기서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돼야 되거든요. 전저점을 깨버리고, 예. 근데 그러지 않고 이제 올라섰다는 거는, 예, 반도체 경기가 최악이 돼도 불구하고, 예, 선행적으로 이제 반영이 됐다. 이거 떨어지는 이 가운데 반도체 최악의 어떤 국면이 반영이 됐다. 이런 어떤 인식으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여기서 뭐 조정받을 수도 있어요. 예. 근데 어쨌든 바닥은 좀 찍었다고 볼 수 있는 흐름이고, 또 해외 증시, 나스닥 증시를 볼 때요. 나스닥 증시 같은 경우도 보시면 그 최근에 이제 흐름이 장기평선을 뚫고 올라갔고 이렇게 재차, 예, 중기평선 지지받고 다시 올라서죠. 예, 그래서 사실상 이제 증시가 야, 이 뭐 나스닥도 뭐 나락가고 막 끝장났다. 그러려면, 예, 요 이제 2007년도 보시면 요런 패턴이 돼야 된다는 거죠. 예. 여기 장기평선 부근 이제 주황색하고 빨간색은 240일 또 480일 1년 2년짜리 장기평선입니다.
여기서 이제 저항받고 또다시 저항을 받았어요. 그리고 이제 떨어지는데 전 저점을 붕괴시켜 버리잖아요. 그러면 이건 날아가는, 예, 완전히 그냥 문제가 발생한, 예, 그런 어떤 증시의 흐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가 굉장히 주의하고 경기 침체가 와 무섭게 찾아오구나. 이때는 경기 침체라는 걸 모른 채 그냥 떨어지고 경기 침체, 오 금융위기 이렇게 된 거죠. 근데 지금 보시면 야, 여기 작년부터 계속 경기 침체래요. 그렇죠? 예. 경기 침체라고 막 계속 외치고 외치고 막 전문가들 나와서 그러고 막 그러니까 사람들이 움츠러든 거야, 오히려. 그리고 기업들도 미리 대응해. 엄청난 그 뭐죠? 해고하고. 그렇죠? 그러니까 미리 대응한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미리 대응하고 이러면서 저점을 깨지 않고 오히려 이제 중장기 이평선 부근에 저항을 받는 듯 하다가 다시 돌파를 해버렸어요. 예. 아까 이제 보셨던 거랑 다르죠? 그래서 이게 다시 고꾸라지면서 막 전저점을 깨버리고 이러면 이제 진짜 뭔가 문제점 있는 그런 흐름으로 가는 거지만, 지금의 흐름은 지금 장기평선 뚫어 올렸단 말이에요. 장기평선 뚫고 올렸다는 거는 이 거대한 매물대 수급 라인을 소화하고 올렸다는 거예요. 예. 이 대중투자들은 인식하지 못한 메이저 측은 야, 이거 바닥 찍었다고 보고 친 거예요. 이렇게. 예. 한국 증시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런 흐름인 거죠. 다 경기 침체 얘기하고 있을 때, 예, 메이저들은 계속 사 모으고 있었던 거죠. 예. 특히나 2차전지를 계속 사 모으고 있었던 거죠. 이렇게. 그렇죠. 메이저가 살 때와 대중이 살 때. 지금 대중이 살 때잖아요. 지금 보면. 그렇죠. 그럼 우리는 언제 사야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결국 이제 지금은 우리가 뭘 사야 되느냐를 얘기할 때, 제가 이제 지난번에 그 미국의 IRA 세부 법안이 이제 발표가 됐을 때 엄청난 악플이 많이 달렸어요. 이제 2차전지 업종의 종목들을 비중 축소를 해야 된다. 아니, 호재가 나는데 왜 비중 축소를 얘기하느냐. 그래서 악플이 엄청나게 달렸죠. 예, 그 영상 보시면 이제 댓글 지우지 않으니까 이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헬스케어 업종이나 반도체 업종으로의 어떤 이제 분산을 통해서 이제 2차전지 업종이 팔아야 된, 당장 파는 게 아니라 이제 수익 실현의 기회다. 예, 이걸로 이제 IRA가 당연히 호재잖아요. 예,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움직임을 내는 종목들이 확 화려하게 나타나겠죠. 상승하는 흐름들이. 그러면 이제 그때가 이제 수익 실현의 기회다. 수익 실현의 기회다. 그러면 그거를 이제 분산을 통해서 포트폴리오 안정성을 가지면 된다. 대표적인 게 이제 반도체고, 예, 그리고 바이오다.
예, 그래서 그 얘기를 이제 드렸던 이유가 결국은 대중들이 이제 뛰어들 차례가 된 이제 부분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결국 이제 그 뒤로 이제 뭐 2차전지 업종이 굉장히 강했잖아요. 예, 강했는데 그 강한 패턴 자체가 조금 이제 부담스럽게 강했어요. 예, 뭐 그런 대표적인 종목 중에 이제 뭐 포스코 홀딩스라든지 예를 들면 또 포스코 DX, 뭐 이거는 뭐 사실 2차전지 아닌데 포스코 그룹으로 이제, 그리고 포스코 엠텍 같은 기업도 갑자기 막 급등하고, 포스코 인터내셔널, 뭐 포스코 퓨처엠은 이제 장기적인 성장을 하는 기업이니까 뭐 그러려니 치는데요. 어쨌든 이런 것들이 결국은 좀 과도하게, 예, 움직임을 이제 IRA 세부 법안 이후 만들어냈던 그런 패턴들이고요. 뭐 그런 부분에서 이제 그 많은 기업들 중에서, 예, 그리고 이제 에코프로 BM, 에코프로 같은 기업들도 이제 고점권역에서 굉장히 변동성이 커지는 고점의 패턴들이, 시그널들이 이제 명확하게 나와주게 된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부담을 가지게 만들었고, 예, 그런 부분에서 2차전지 업종 전체에 대한, 예, 우리가 이제 비중 축소를 통해서 안정성을 기해야 된다. 뭐 그런 부분에서 뭐 CS 윈드라든지 또 이제 뭐 HD 현대에너지 솔루션, 이제 친환경에 대한 이제 이야기를 또 드렸고, 또 한화솔루션 같은 기업은 우리가 IRA 수혜를 굉장히 보는 기업인데 시장에서 크게 인식 못하고 있다 해서 인적분할 이후 거래재가 되고 좀 조정받았지만 계속 좋은 기회다는 어떤 판단들을 좀 이야기 드렸습니다. 미국에서 이제 엄청난 이제 퍼포먼스를 내는 어떤 기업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기업들, 그리고 이제 반도체 업종에 대한 부분도 많이 이제 강조를 드리게 되는데요. 뭐 그 중에서 이제 EUV, 이제 어떻게 보면 EUV 관련주로서의 어떤 국내 대장주 성격을 지니고 있는 뭐 SNS텍 같은 기업이 또 주도주의 어떤 지위들을 갖고 있는 대표적인 기업이다. FSD라든지 또 파크 시스템스, 예, 뭐 PSK라든지 이런 기업들도 이제 뭐 ISC라든지, 그리고 HPSP 같은 기업도 꾸준하게, 요 기업은 이제 뭐 무상증자를 했죠. 예, 무상증자를 발표했고 신규 상장주 요 박스권 고점 돌파하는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반도체 업종으로도 이제 상당한 수급들이 이제 분산되고 있고 이동하고 있고, 이런 부분들을 볼 때 우리는 포트폴리오 안정성을 기해야 된다. 뭐 보로노이 같은 기업도 신규 상장주로서의 바이오 기업 내에서 많이 또 말씀을 드렸던 대표적인 기업이죠. 신규 상장주 중에서 장외에서 높은 가치를 받았지만 업종이 이제 되게 안 좋은 상황으로 인해서 센티상 낮은 value로 들어온 기업들이 굉장히 제가 볼 때 메리트가 높은 그런 기업들 중에 하나라고 봅니다. 그런 쪽을 좀 우리가 좀 관심을 둘 수 있다. 그리고 이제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도 여기서 이제 제가 이제 요 종목은 셀 업체 중에서도 계속 커버하지 않았었어요, 사실. 왜냐하면 역배열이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정유업이라는 또 이제 쇠퇴하는 사업을 끼고 있기 때문에 조금 부담이 있고, 하지만 이제 배터리 부분에 이제 기업 가치가 반영이 안 돼 있는 건 항상 생각할 필요가 있는데요. 요 기업도 저점을 이제 확인하는 흐름이 전개되면서 투자 매력도를 가질 수 있다라는 포인트를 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증시에서 우리가 이제 뭐 사람마다 이제 특성이 달라요. 사람마다 이제 특성이 다른데 저는 조금 더 이제 안정적으로 주식을 투자하고 싶습니다. 예. 결국 이제 뭐 저도 많은 경험을 통해서 빠르고 급하게 가려고 했던 시기가 있었고, 그런 어떤 거에 매몰되면서 엄청난 수익률을 낼 때도 있었지만 엄청나게 꼬라박는 경우도 있었죠. 뭐 그런 경험을 이제 모두 저도 이제 경험을 하게 되면서 적당히 이제 수익을 내고 계속 그걸 반복해서 조금 더 낮은 레벨에 있는 또 종목을 가서 또 안정적인 복리를 누리는 거에 초점을 두는 게 장기적으로 볼 때 빠르게 이제 수익을 내고, 와, 뭐 2차전지 지금 고점에 있는 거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 들어가서 뭐 더 벌려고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이제 나은 전략임을 이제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그려본 부분인데요. 주가가 이렇게 올라간다고 치면 우리가 2차전지 업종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중투자들은 얼마나 매수할까? 이 국면에서 별로 이제 매수 안 하겠죠. 초기 상승 국면에서는. 그러다가 이제 급등하는 지점에서 이제 급격하게 이제 매수하는 경향을 지니게 되고, 주가가 고점을 찍고 내려가는 과원에서도 매수세를 더 늘리는 경향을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중투자들의 평균 매수 단가가 이런 구간에 들어가 있고요. 왜냐면 여기 또 물타기 하니까 이렇게 내려오고, 메이저의 평균 매수 단가는 이런 국면에서 이런 데서 이제 많이 살 수 없고, 이제 대중들도 이제 이런 데서 많이 팔게 되죠. 이런 데서 그런 것들을 해서 평균 매수 단가를 이런 데 해서 뭐 이런 데 올라오면 대중들이 많이 뛰어든다 싶으면 그냥 가격 불문하고 그냥 던져버리는 거죠. 예, 뭐 이득이니까 무조건 뭐 1, 2%, 3, 4% 뭐 더 먹겠다고 하진 않죠. 예, 그래서 결국은 대중투자들이 매수할 때와 메이저가 매수할 때를 우리가 잘 인식하는 게 중요하다. 그러면 어떤 종목이 야, 이 정도 상승이 있는데 메이저 평균화가 대체가 어느 정도일까? 예, 또 뭐 외국인 기관들의 수급도 보면서 여러 가지 판단해 보는 거죠. 그리고 대중들이 가장 많이 매수한 어떤 신용잔고나 이런 것들이 많이 늘어나는 지점이 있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전체 신용잔고가 20조 돌파한 부분이 우리가 좀 부담을 가질 포인트가 된 거죠, 결국은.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여러 가지 어떤 지표들을 가지고서 우리가 종합적으로 이제 판단을 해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번 한 주 뭐 조정 성격을 좀 보였고, 지수로 다시 돌아오면 지수에 대한 어떤 생각을 말씀드리면요.
이렇게 보시면 저는 이제 이렇게 보고 있죠. 코스닥 증시 같은 경우도 저점을 찍고 이제 바닥을 찍고 이제 상승의 어떤 흐름, 이제 정배열로 되고 있잖아요. 지금 보시면 중기 평선이라 불리는 121선과 60일 이동평균선이 하향하다가 이제 여기 이제 저점을 높이면 이런 것들이 이제 수평 횡보하게 되고 이게 턴을 하게 됩니다. 상승으로. 이렇게. 그렇죠? 그리고 뭐 21선은 당연히 이제 5일선과 함께 우상향 되고 있고, 근데 이제 장기 평선들은 이제 수평 횡보를 하려고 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돌아서는 흐름이 전개되기 전에는 또 출렁거릴 수가 있는 거죠. 이러면서 이제 이게 수평적으로 따라오고 조정받다가 튀면 이제 이것까지 위로, 이것도 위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약간의 어떤 조정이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어떤 지점대인 거예요. 그래서 당장 뭐 간다 막 이렇게 막 너무 그러기보다는요. 이게 뭐 지금 추세는 돌려졌기 때문에 뭐 두려움을 가질 만한 그런 어떤 구간 아니에요. 하지만 조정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국면이다. 그 정도 인식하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특별하게 내가 쥐고 있는 게 너무 막 대중이 다 쥐고 있어가지고 막 고점의 패턴이다 이런 것들 아니면 크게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내가 반도체 바이오 종목 들고 있는데 그 뭐 부담을 가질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2차전지 업종 내에서도 뭐 아직 뭐 그렇게까지 오른 게 아닌데 내가 이제 볼 때 value상으로도 그런데 하는 것들을 굳이 뭐 털어낼 필요가 없습니다. 2차전지 업종 지수가 이제 고점 권역을 이제 돌파하고 이제 했는데요. 이런 부분에서 또 이제 왔다 갔다 하는 흐름 내면서 또 이제 일부 종목들 분산 단계 흐름을 내고 또 오르지 못했던 것들은 또 치는 흐름이 내고 이게 막 뒤섞이는 국면이에요. 이 구간에. 그래서 그런 시각으로 접근하면서 대응하면 될 것 같고요. 막 2차전지 이제 끝났다, 뭐 이런 어떤 아주 1차원적인 생각으로 시장을 접근하면 이제 안 되죠. 그렇게 하면. 그래서 그런 부분들 보시고 또 약간 작은 섹터 테마단에서는 저는 로봇을 가장 유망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로봇에 대한 포인트는 많이 짚어드렸고 또 이제 자율주행에 대한 부분도 이제 꾸준하게 제가 올 연초부터 말씀을 드리고 있고 꾸준하게 뭐 현대 오토에 뭐 이런 것들도 이렇게 우상향의 기조를 보이면서 지금 이게 뭐라고 보세요? 이 매집하고 있는 겁니다. 예, 대중투자의 물량을 매집하고 있는 거죠. 예. HL 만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게 매집 국면에 있습니다. 그래서 자율주행 관련된 기업들, 모트렉스 같은 기업도 이렇게 우상향의 기조를 보여주고 있고, 퓨런티어라든지 이런 것들도, 오비고 이런 것들도 차곡차곡 물량의 흡수의 패턴들을 보여주고 있죠. 텔레칩스 이런 것들, 칩셋 미디어 이런 것들 전부 매집의 패턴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그런 종목인데 대중들은 관심 없죠. 예. 이제 급등해야 이제 관심을 가지는 부분이니까, 예. 그런 부분에서 이제 메이저들이 이제 매집하고 관심 갖는 종목들이 무엇인지를 지금 단계에서 볼 필요가 있는데요. 그런 것들은 관심이 없다는 게 핵심적인 포인트죠. 그래서 이제 미래에셋증권에서 나온 이제 미국 증시 이제 정리 내용인데요. 미증시 개별 업종 종목 장세 속에서 장 후반 상승 전환에 성공했다. 칠레 정부가요, 리튬 산업 국유화 계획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리튬 관련주가 약세를 보이는 등 개별 업종 이슈로 하락하기도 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좀 작지 않은 이슈인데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죠. 국내에서도 지금 포스코 그룹이 이 리튬들을 많이 확보를 했잖아요. 이미 광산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그래서 굉장히 유리한 거예요. 이게 가격으로 측정하기 진짜 쉽지 않은 게 이게 이런 식으로 돼버리면 국유화해버리고 걸어 잠가버리면 리튬 최대 보유국이 칠레잖아요. 이렇게 되면 이제 가격 불문이죠. 예, 앞으로 전기차 시대가 뚜렷한데, 야 이거 그러면 리튬 이외에 뭔가 소재로 이제 만들어져야 되는, 그러니까 시장에서도 이제 그런 것들을 찾을 겁니다. 이미 이제 리튬을 확보한 기업에 대한 중요도가 높아질 것이고, 또 리튬의 비중을 낮춘 그런 어떤 그 배터리를 개발하거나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에 대한, 예를 들면 뭐 하이망간 같은 게 망간을 비율을 높여가지고 이제 리튬의 비중을 낮추는, 예, 이런 것들에 대한 배터리 중요도가 상당히 높아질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 자원 민족주의는 우리가 장기적으로 볼 때 굉장히 중요한 이슈고요. 그만큼 국내에서는 포스코 그룹이 가장 유리한 국면에 있는 거는 뭐 확실하죠. 예, 그런 부분에서 이 부분 우리가 계속 이슈 체크할 것 같은데요. 야, 참 대단하네요. 예, 지금이야 그 향후 리튬 계약은 국가가 통제하는 공공민간 파트너십으로만 체결될 것이다. 이 정부 리스크가 있는 거잖아요. 정치 리스크. 안 그래요? 예. 지금이야말로 지속가능한 경제로 전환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다. 그러니까 칠레가 야, 우리 이제 대박 났다. 에? 우리나라 그동안 우리 가난했는데 이제 우리 달라진다. 예. 이 리튬 없으면 앞으로 세상 돌아가지 못한다. 이거잖아요. 예. 우리는 이 기회를 낭비할 여유가 없다. 국영기업을 설립하기 위해 지역사회, 기업 및 의회와 협의를 시작할 것이다.
뭐 국가 간에 이제 뭐 이런 것들이 결국 이제 우리가 뭐 권선징악이 아니죠. 예, 이해관계에 따라서 이제 움직이고 또 이제 뭐 명분 뭐 이런 걸 쫓는 것도 아니고, 예, 이익 실리를 쫓는 거죠. 예, 뭐 그런 부분에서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고, 이런 어떤 부분들이 계속 있을 거기 때문에 니켈이든 뭐 코발트든 계속 있을 거기 때문에 자원 민족주의가 있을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응하고 대비하는 그런 기업들의 중요도가 많이 높아지게 될 겁니다. 그 부분을 우리가 투자 전략에 있어서도 좀 다소 이제 반영하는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뭐 빅테크 기업들이 뭐 아마존이라든지 뭐 테슬라도 이제 강세 마감했고요. 뭐 일라이릴리, 예, 뭐 알츠하이머 관련된 부분의 모멘텀을 좀 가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 증시는 뭐 특별하게 방향성이 나타난 건 없었죠. 예, 뚜렷한 방향성 없이 개별 업종과 종목 이슈에 따라서 변동성이 확대되는 종목 장세를 보였다. 뭐 한국도 뭐 그런 어떤 개별 종목, 개별 섹터의 어떤 장세가 펼쳐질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주 전략 이렇게 좀 정리 마무리 지어보는데요. 개별 종목, 개별 장세가 될 것 같은데요. 2차 전지는 이번 주 조정이 좀 깊었기 때문에 조금 반등과 이제 그런 흐름들이 좀 전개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뭐 시장이 완연하게 좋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조금 더 너무 이제 광분하지 않는 영역에서 수익을 추구한다면 크게 부담스럽지 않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 욕심의 크기만 잘 조절하고 통제한다면 좋은 시장이고 좋은 어떤 기회들을 맞닥뜨릴 수 있는 그런 어떤 국면이라고 봅니다. 그런 것들 한번 참고하시고 다음 주도 한번 화이팅 같이 한번 해보시도록 하죠. 제가 오늘 좀 컨디션이 좀 많이 좋지 않아 가지고 목소리가 좀 잠겨 있는데, 뭐 증시에 대한 침체된 <laughs> 그런 느낌으로 한 게 아니라 몸이 조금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그런 거니까 그런 부분을 좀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다음 주도 한번 화이팅 해보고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 신박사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